지난 시간에 했던 것 중에 꼭 알아야 될 건 이런 거야. <clears throat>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얘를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렸어요. 그쵸?
네.
그리고 얘를 보통 얘가 뭐 A, B, C라고 하면 C, B, 이거 좀 바뀌었지? A 이렇게 되고 얘가 X, Y, H 이런 식의 식을 하면 B의 제곱은 뭐다?
1 곱하기 X,
C 곱하기 X. A의 제곱은 뭐다?
C 곱하기 Y,
C 곱하기 Y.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. 그리고 얘는 사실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하면 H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지. 그죠? 그럼 얘도 B제곱도
X 제곱 곱하기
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H의 제곱은?
X 곱하기 Y.
그렇지. 아이, 좋아. 이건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기서 특수한 직각삼각형 이건 선생님이 다 알려준 건데 다시 한번 나왔네요. 얘는 한 번만 더 쓰겠어요. 그래서 얘는 특수한 직각삼각형 세 변의 길이비는요. 아까 지금 했던 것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얘가 직각이고 얘가 60도고 얘가 30도고 그러면 2대 1대 루트 3의 비를 항상 갖는다. 요거죠. 그 다음에 45도도 있어. 좀 삐뚤었지만 이렇게 그려질 경우에는요. 얘가 1대 1대 얘는 뭐가 될까요? 얘는 계산할 수 루트 2, 그렇지. 루트 2가 된다. 얘가 45도일 때는 이렇게 된다. 이 두 가지는 되게 자주 나오는 거다. 뭐 그렇다. 뭐 이건 그렇다. 그래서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요. 우리는 좌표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계산한다. 만약에 여기 한 점과 여기 한 점이 있다고 했을 때 여기를 x1, y, 여기가 x1, 여기가 x2, 여기가 y1, y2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해봐요. 그러면 요 점과 요 점 사이 거리는 이렇게 삐뚤음한 이렇게 선이 되는데 실제로는 이 좌표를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여기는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. 이 선은 뭐야? 요 라인은 y는 1이라는 직선을 쭉 연결한 거고요. y는 2라는 직선을 이렇게 연결한 거고, 그치? 여기는 x는 2라는 직선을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렇게 직각 사각형이 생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했을 때 얘는 그것의 대각선 또는 직각삼각형의 빗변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거지. 그러면 우리가 요 거리와 요 거리를 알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이 빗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그럼 요 거리는 뭐 빼기 뭐가 돼?
X2 빼기 X1.
그렇지. x2 빼기 x1 이렇게 되는 거야. 얘는?
Y2 빼기
그렇지. y2 빼기 y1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두 점 사이의 거리, 보통 거리는 distance D라고 해가지고요. 이렇게 구하고요. 두 점 사이의 거리, 얘를 A, B라고 하자. 그래서 B. A, B 사이의 거리는요. <clears throat> x2 x1의 제곱 플러스 y2 y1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운 것과 똑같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. 이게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에요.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인데 이거 반드시 외워야 되고 되게 많이 중요해요. 근데 생각해보면 두 점 중에 하나가 0이 되면 내가 그냥 <clears throat> 여기에 있는 점과 이 원의 중심까지 요 거리를 구하고 싶다. 아, 원이 더 중심이다. 원점까지의 거리를 구하고 싶다. 그러면 얘를 내가 A, B라고 해봐. 그럼 요 거리는 몇이 될까요?
루트 A제곱 플러스
그렇지. 루트 A 제곱. 언제 이거 저번에 한 적이 있니? 와, 잘하셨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둘 중에 하나의 좌표가 0이니까 안 써주면 되니까 그냥 그 자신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얘는 <clears throat> 원점까지의 거리. 원점까지의 거리. 자, 이거 네, 좀 메모해주세요.